남주혁은요, 장난기가 되게 많아요. 저는 베이비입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보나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이모지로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. 시작해볼까요? 컨셉을요? 어... 강인한 거, 멋있는 겁니다, 오늘은. 지금 기분은 음, 굉장히 재밌습니다. <laughs> 하나 더 고른다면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배우로서 김지연을 표현한다면 음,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보나로 표현한다면 팬분들이 토끼라고 불러주시거든요. 고유림과 보나. 아, 아, 안 돼요! 아, 고유림! 보나, 보나, 보나. 고유림은 사랑둥이고요. 보나는 나희도 김태리. 나희도 김태리. 일단 희도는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요. 사실 나희도와 김태리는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태리 언니는 이렇게 뭔가 재밌습니다. 백이진, 남주혁. 요즘에 사람들 반응이 그렇더라고요. 여우라고. 남주혁은요, 장난기가 되게 많아요. 열 마디 정도 하면 아홉 마디는 받기 힘든 그런 말들이 <laughs> 많거든요. 하, 이러고 있습니다, 옆에서. 문지웅, 최현욱. 문지웅, 최현욱. 일단 지웅이 어딘가 뭔가 나사가 하나 풀려 있는 듯한 그런 친구고요. 현욱이는 나사가 두 개 정도 <laughs> 풀려 있어요. 네, 한 세 개 정도인가? 지승완, 이주명. 지승완은 my way여가지고 약간 저희가 무슨 행동을 하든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. 승완 언니는 또 반대로 장난기도 많고 재밌는 언니예요. 여름, 그리고 바다. 이진이를 이렇게 끌고 들어오는 씬이었는데 저희가 다 당했어요, 이진이한테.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로 물을 휘두르고 해놨는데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. 재밌었어요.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거. 얘랑 얘도 써본 적 없는 거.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쓰는 거요? 토끼랑 그 팬들한테 쓰는 글을 올릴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뭐 마지막에 보나 하고 토끼 같이 쓰고 약간 이렇게 쓰고요. 하트! 원래 흰색 하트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여기는 흰 하트가 없네? 하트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하, 어렵다. 자는 걸 좋아하고요. 먹는 걸 좋아하고요. 저는 베이비입니다. <laughs> 저희 스태프분들한테 애기처럼 대해달라고. <laughs> 그렇습니다. 덥네. <laughs> 아, 음, 강렬한 거? 일단 얼굴 색이 이렇게 되고요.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. 펜싱을 할 때는. 화난 상태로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 고유림은 <laughs> 이 상태가 됩니다. <laughs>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저희 메이크업 스태프 친구한테 혼났는데 네, 고유림은 이 상태가 됩니다. 울지 말아야 될 씬에 굉장히 많이 울어가지고 보시면 눈이 퉁퉁 부어있는 씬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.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 왜 울었는지. 제가 나쁜 말을 하고 제가 울 때도 많았고요. 제가 상처를 줘야 되는데 자꾸 울어가지고 계속 엔지가 났던 그런 씬들이 꽤 많습니다. 스물다섯, 스물하나를 표현한다면 청춘이었다. 박수. 네, 지금까지 보나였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많은 사랑으로 지켜봐주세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